안녕하세요. 서재쌤의 생명과학입니다. 오늘은 신경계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그림은 사람의 신경계를 구분하여 나타낸 것이다. 중추신경계, 뇌, 그 다음에 척수겠죠? 그 다음에 말초신경계는 구심성, 원심성. 원심성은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나뉘어집니다. 기역의 겉질은 회색질이다. 그랬어. 척수는 어떻게 생겼었어? 이렇게 있고 안에 나비 같은 애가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안쪽에가 회색이었죠. 그래서 겉질은 백색질이 됩니다. 그래서 기역 틀렸고요. 뇌는 반대죠. 뇌는 겉질이 회색질, 척수는 속질이 회색질. 그 다음에 니은, 뇌신경은 중추신경계에 속한다. 그런데 요거 헷갈리지 말아야 되겠죠. 그렇지? 뇌와 척수는 중추신경계, 뇌신경과 척수신경은 말초신경계. 그러니까 요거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다음 디귿. 니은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뉜다. 그쵸? 자율신경은 두 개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맞아서 정답은 디귿 되겠죠. 3번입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볼까요? 그림은 신경계 일부를 표는 신경기역과 니은이 작용하였을 때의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척수와 뇌 중 하나이며, A가 뇌죠? B가 척수입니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A와 B 중 하나와 연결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동공이 확장됨. 동공 확장 언제 되죠? 교감신경이 흥분됐을 때. 그러니까 요거는 교감신경이니까 교감신경은 어디서 나온다 그랬어? 척수에서 나온다 그랬어. B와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심장박동이 억제됨. 그럼 요거는 부교감신경이죠. 그치? 부교감신경은 어디랑 연결돼 있어? 그래, 연수에서 나오잖아. 그래, 연수니까 A. 연수는 뇌의 일부분이죠. 그래서 A와 연결이 됩니다. A와 B는 중추신경계다. 뇌척수 맞고요. 기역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B의 회색질에 있다. 그럼 교감신경 어디서 나와? 척수에서 나와. 신경세포체는 어디에 들어있어? 저 회색질에 들어있죠. 그러니까 이거 맞네요. 니은은 체성신경계이다. 그렇습니다. 이거 아니죠. 자율신경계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정답 3번이 되겠다. 3번 볼까요? 그림은 사람의 뇌를 나타낸 것이다. ABCD는 각각 대뇌, 간뇌, 연수, 중간뇌 중 하나이다. D가 대뇌고, 그렇죠? A가 뭐야? 간뇌, B는 중간뇌, C가 연수. A의 시상하부 있다. 그렇죠? 간뇌는 시상과 시상하부로 나뉘어진다 그랬습니다. 맞고요. B와 C는 모두 뇌줄기를 구성한다. 맞네요.
D의 겉질은 회색질이다. 맞고요. 그래서 정답은 5번 됩니다. 4번 볼게요. 그림은 사람 가와 나의 뇌에서 기능이 상실된 부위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가는요. 가는 대뇌만 마비됐죠. 나머지는 기능이 상실되지 않았어요. 네, 나는 대뇌, 소뇌, 간뇌, 뇌줄기 전부 마비됐습니다. 네, 이런 나 같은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뇌사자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의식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렇지? 뇌줄기에서 하는 거 있잖아. 생명 유지를 위해서 자발적인 호흡이라든가 아니면 심장 박동을 조절한다든가 하는 이런 것들이 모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뇌사자는 반드시 인공호흡기와 같은 생명 유지 장치를 작동시켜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 유지 장치 작동 하에서도 오래 살 수는 없어요. 생명이 유지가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보통 한 2주 정도 얘기하는데 2주 정도 지나면 생명 유지 장치가 있어도 죽게 된다. 그래서 이 뇌사자들은 생명 유지 장치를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장기가 망가지기 전에 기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 기증을 해서 이식 수술을 하게 되는 거지. 이 사람은 다시 살아날 확률이 없습니다. 이게 뇌사자고요. 그 다음에 가 같은 경우는 대뇌만 기능이 상실되었고 나머지 부분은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의식이 없을 뿐이지 나머지 기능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뭐 자발적으로 호흡을 한다던가 아니면 몸속에서 항상성 조절이잖아. 뭐 혈당량 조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우리가 보통 혼수 상태라고 얘기하죠. 그렇지? 코마, 의식 불명, 혼수 상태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살아는 있지만 의식이 없기 때문에 마치 뭐처럼 보여? 식물처럼 보인다고. 그래서 식물인간이라고도 이렇게 부르는데 지금은 이 식물인간이라는 표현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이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한다? 나 같은 경우에는 뇌의 모든 기능이 마비됐어. 그러니까 중뇌 기능 마비됐으니까 뭐 동공반사나 안구운동 이런 거 안 일어날 거고, 그 다음에 뭐 연수의 기능이 마비됐으니까 뭐 자발적인 호흡, 그 다음에 항상성 조절 이런 거 안 됩니다. 근데 가 같은 경우에는 의식만 없을 뿐이지 나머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는 조절들 있죠? 이런 것들은 다 일어난다. 이런 전제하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럼 기역, 가는 자발적인 호흡이 불가능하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틀린 말이고요. 그 다음에 나에서 동공반사가 일어난다.
어떻게 해서 동공반사는 중뇌가 하는데 중뇌도 지금 기능이 상실됐지. 그러니까 동공반사 안 일어나겠지. 보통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눈을 이렇게 딱 이렇게 의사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까뒤집어 가지고 그 플래시를 이렇게 딱 비춰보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플래시를 딱 비치면 빛이 들어오니까 동공이 어떻게 되겠어? 쫙 축소되겠지. 뭐가 살아있다면? 중뇌가 살아있다면. 그래서 이 사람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를 판단할 때 중뇌 반사가 일어나는지 알아본단 말이죠. 그래서 뇌사자는 동공반사가 안 일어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대뇌만 마비된 혼수 상태인 이 사람은 동공반사가 일어난다. 디귿. 가와 나는 모두 의식적인 행동을 할 수 없다. 요건 맞죠. 가와 나 모두 대뇌의 기능이 상실됐으니까 이건 맞는 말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2번. 5번 봅시다. 그림은 척수의 단면을 나타낸 것이다. ABC는 각각 감각뉴런, 연합뉴런, 운동뉴런 중 하나이다. 했어요. 자, B 뭘까요? 요거 감각뉴런입니다. 자, 어떻게 알았지? 후근으로 들어가죠. 감각뉴런은 후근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 다음에 신경세포체가 이렇게 중간에 있어서 신경절을 형성하죠. 그래서 감각뉴런이고, A는 척수 속에 들어있죠. 그렇지? 여기 무슨 뉴런이야? 연합뉴런이고, 그 다음에 C는 척수에서 나오지. 신경세포체는 척수 속에 들어있지만 나머지 부분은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운동뉴런이겠죠? 이게 무슨 근이야? 전근. 꼭 외우세요. 감각뉴런은 후근, 운동뉴런은 전근. 운전, 드라이빙. 자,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기역, A는 연합뉴런이다. 맞고요. B는 후근을 형성한다. 맞네요. C는 감각기관과 연결되어 있다. 틀렸죠. C는 뭐랑 연결되어 있어? 그렇지. 운동기관, 반응기와 연결되어 있겠죠? B가 감각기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답 3번 되겠어요. 6번. 그림은 대뇌, 중간뇌, 연수를 구분 기준에 따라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A, B, C는 각각 대뇌, 중간뇌, 연수 중 하나이다. 그러면 첫 번째 기준, 뇌줄기를 구성하는가 했어요. 아니요. 뇌줄기 아닌 거 뭐지? 대뇌네. 그러니까 C가 대뇌. 다음 두 번째 기준, 심장박동을 조절하는가? 라고 했어. 심장박동 어디서 조절하지? 아, 연수. A가 연수, B가 중간뇌. A는 혈당량의 조절 중추이다 라고 했습니다. 혈당량 조절 중추면 어디죠? 자율신경의 최고 중추. 그죠? 항상성 조절 하면은 무조건 어디야? 간내의 시상하부야. 그래서 그거 틀린 말.
다음 B는 중간뇌이다. 그렇습니다. 맞네요. C의 겉질은 기능에 따라 감각형, 연합형, 운동형으로 구분된다. 맞는 말. 그래서 니은, 디귿. 정답 4번 되겠죠. 7번 그림은 중추신경계에 속하는 기관, 기역과 니은을 대동맥, 심장과 연결하는 신경 ABC를 나타낸 것이다. ABC는 각각 교감, 부교감, 감각. 기역과 니은은 각각 척수와 연수. 이렇게 됐네. 그럼 A가 감각. 그죠? 그 다음에 B와 C를 보면 요거는 절전 뉴런하고 절후 뉴런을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절전 뉴런이 긴 B는 뭐가 됩니까? 아, 요거 부교감. 그 다음에 절전 뉴런이 짧은 C는 교감. 이렇게 되고, 교감은 어디서 나온다 그랬어? 척수. 니은이 척수고요. 그 다음에 부교감은 연수에서 나오죠. 그러니까 기역이 뇌. 연수는 뇌의 일부야. 기역은 연수이다. 맞네요. A의 신경세포체는 기역의 속질에 있다. A가 뭐죠? 감각뉴런이네. 그렇지? 감각뉴런의 신경세포체 요거지, 요거. 그러네. 기역 밖에 있네요. 그치? 그리고 틀린 말. B와 C의 신경절 이후 뉴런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은 같다. 그래서 부교감은 아세틸콜린, 그렇죠? 교감은 노르에피네프린. 그럼 같지 않네요. 그렇죠? 이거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여기 신경절에서 분비되는 건 똑같죠. 뭐야? 아세틸콜린이야. 그래서 신경절에서는 같다. 그렇죠? 신경절 이후 뉴런에서는 다르다. 자, 요거 머릿속에 꼭 넣어둬야 됩니다. 정답은 1번 되겠어요. 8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사람이 언어활동을 할 때 대뇌 겉질에서 물질대사가 활발한 부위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말을 들을 때 여기 어디야? 옆이죠. 그러니까 측두엽. 글자를 볼 때 이건 뒤죠. 그렇죠? 이거 후두엽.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기역. A는 후두엽, B는 측두엽. 틀렸네요. C가 손상된 사람은 말을 하지 못한다 라고 했는데 C는 말을 만들어낼 때 쓰는 부위이고, 그 다음에 그 왼쪽에 보면 말을 할 때 쓰는 부위가 있죠. <laughs> 그래서 C에서 말을 만들어내서 그 옆 부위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C가 망가지면 어떻게 될까? 말을 만들어내지는 못해요. 근데 말을 할 수는 있어. 어떻게 된다? 말을 하는데 앞뒤가 안 맞는 아무 단어나 계속 나오는 거지. 실제로 그런 사람이 존재한다. 어딜 다친 사람? C를 다친 사람. C를 다치고 D는 멀쩡할 때 말을 하긴 하는데 아무 의미 없는 말을 내뱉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니은이 틀린 거야. 그리고 디귿, 대뇌겉질은 기능에 따라 분업화되어 있다. 그건 맞죠? 그래서 정답 4번 되겠습니다. 다음 9번 봅시다. 그림은 날카로운 물체에 닿았을 때 반사적으로 손을 떼는 반응의 흥분 전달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이거 척수 반사죠. 그렇지? 기역은 근육이다. 날카로운 물체에 닿으면 A에서 발생하는 활동전위의 빈도가 증가한다. 요 말 앞으로 자주 보게 될 텐데, 요거, 자, 활동전위의 빈도가 증가한다 라는 말은 자극이 강하면 강할수록 활동전위의 크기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활동전위의 빈도가 증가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뉴런이 자극을 받으면 활동전위가 발생한다 라는 말보다는 뉴런이 자극을 받았을 때 활동전위의 빈도가 증가한다 라는 말이 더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활동전위의 빈도가 증가한다. 앞으로 이 말하고 좀 익숙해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맞는 말. B는 체성신경계이다. 근육에 꽂혀 있죠? 체성신경계 맞아요. B에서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면 기역의 I대 길이가 짧아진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B는 팔을 굽힐 때 쓰는 근육, 요거지. 요걸 우리가 이두박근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팔을 굽힐 때 쓰는 근육이고, 요 뒤에 있는 요거는 삼두박근이라고 하죠. 이거 세 갈래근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두 갈래로 갈라져 있냐, 세 갈래로 갈라져 있냐, 요거에 따라서 나누는데, 그치? 그래서 요 이두박근이 수축하고 삼두박근이 이완하면 팔이 굽어지겠죠. 반대로 삼두박근이 수축하고 이두박근이 이완하면 팔이 펴지는 겁니다. 그렇죠? 날카로운 물체에 닿아서 일어나는 반사잖아요. 그러니까 기역이 수축해야 돼요. 그렇죠? 근육이 수축할 때, 그렇죠? I대와 H대가 짧아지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말 되겠습니다. 정답 5번 돼요. 10번 문제. 그림은 홍채, 심장, 소화관과 연결된 뉴런 ABCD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A를 보면 어디서 나옵니까? 척수에서 나오네요. 그렇지? B도 척수에서 나오는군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다 뭐예요? 교감신경이고요. 그 다음에 C와 D는 어디서 나옵니까? 그렇지? 연수에서 나오네요. 그러니까 C와 D 모두 뭐가 된다? 부교감신경이 된다.
그래서 그러면 A에서 발생하는 활동전위의 빈도가 증가하면 동공이, 그래서 그럼 교감신경 동공 확장이지. 맞는 말. B와 C는 길항작용을 한다. 그래서 B가 흥분하면 심장박동 증가. 그렇죠? C가 흥분하면 심장박동 감소. 맞는 말이네. 그 다음 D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아세틸콜린이 분비된다. 부교감신경이죠. 그렇죠? 그러면 부교감신경의 시냅스 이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입니다. 아세틸콜린 분비 맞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아요. 10번의 정답 5번이 되겠습니다. 11번. 그림 가는 심장박동을 조절하는 신경 A와 B를 나는 A와 B 중 하나의 자극을 가했을 때 심장세포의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A, B 딱 보니까 A가 부교감, 절전이 길고 절후가 짧죠. B가 교감. 이렇게 되네요. 오른쪽 나 그래프 봅시다. 자극 전에는, 그렇죠? 활동전위, 활동전위, 활동전위 이렇게 됐고, 자극 후에는 활동전위, 활동전위 이렇게 되네. 그러면 같은 시간 동안 발생한 활동전위의 빈도가 자극 후 어떻게 된 거야? 줄어든 거지. 아, 그러면 부교감 신경이 흥분했겠죠. 그렇지? 그러면 기역, 자극을 가한 신경은 B다. 이거 틀렸죠? 부교감 신경이니까 A를 자극한 겁니다. A와 B는 모두 자율신경이다. 맞아요. 중간에 뭐가 있어? 신경절이 있잖아. 그렇지? 자율신경 맞습니다. 체성신경은 어떻다 그랬어? 신경절이 없고 하나의 뉴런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얘기했었죠. 그럼 디귿, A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연수에 있다 그랬어요. 아, 부교감. 그렇죠? 연수에 있죠? 연수에서 나오죠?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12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소장의 괄약근과 연결된 신경가와 다리의 골격근과 연결된 신경나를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각각 체성신경과 교감신경 중 하나이며 A와 B 중 하나의 신경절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리의 골격근이요. 다리의 골격근을 움직이는 건 체성신경계죠. 그치? 그래서 이거는 체성신경이고, 그럼 소장의 괄약근과 연결된 게 뭐란 얘기야? 교감신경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신경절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B가 아니라 A에 있어야 되죠. 틀렸고요. 그 다음에 가에서 소장으로 아세틸콜린이 분비된다.
교감신경이잖아. 아, 그럼 뭐가 나와야 되지? 아, 노르에피네프린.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나는 척수신경이다. 그랬습니다. 그렇지. 다리의 골격근은 어디에서 빠져나와야 돼? 척수에서 빠져나와야 되죠. 그래서 척수에서 빠져나오는 신경, 척수신경입니다. 그래서 목 윗부분은 뇌에서 직접 빠져나온다 그랬지. 그래서 뇌신경. 목 아랫부분은 척수에서 빠져나온다 그랬지. 그래서 척수신경. 그래서 디귿이 맞는 말. 정답은 2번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13번 볼게요. 그림은 척수와 방광요도의 골격근을 연결하는 뉴런 ABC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A는 어떻습니까? 요거 보이죠? 아, 요거 감각신경이군요. 그렇죠? 그 다음에 B는 요도의 골격근과 연결되어 있네요. 근데 중간에 시냅스가 없죠. 신경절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운동신경, 체성신경계가 되겠습니다. C는요, 신경절이 보이네요. 그렇지? 신경절이 보이는데 기관 쪽에 있어요? 아니면 척수 쪽에 있어요? 기관 쪽에 붙어 있지? 그러면 이건 뭐다? 아, 자율신경의 부교감신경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역 A는 후근을 구성한다. 맞죠? 감각신경 후근, 운동신경 전근, 운전, 감후 이렇게 됩니다. 맞고요. B는 체성신경이다. 그렇지? 신경절이 없죠. 맞는 말이고요. C에서 아세틸콜린이 분비된다 라고 했어요. C가 뭐지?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전 뉴런이죠. 아세틸콜린 맞군요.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5번이 정답이 됩니다. 14번. 그림은 손가락이 바늘에 찔렸을 때 일어나는 회피반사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A는 구심성 뉴런이다. 중간에 헷갈리게 해놨는데 A 한번 따라가 볼까? 요렇게 뒤로 들어가네요. 신경세포체 보이네요. 그럼 맞고요. B는 전근을 구성한다. 그럼 이렇게 나와서 전근으로 나와서 이렇게 가죠. 그렇지? 맞는 말이네요. 회피 반사의 중추는 척수이다. 척수의 요 연합 뉴런 보이죠? 그래서 뇌의 명령이 아니라 척수에서 바로 명령을 내리는 거다. 이렇게. 그래서 그거 맞는 말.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됩니다. 물론 뇌로도 신호가 뭐 한다 그랬어? 간다고 했지. 하지만 뇌가 알아채는 건 이미 반사가 일어난 후에 그 다음에 찔렸구나 라고 느끼게 된다. 뇌가 명령을 내리는 건 아니다. 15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척수와 심장을 연결하는 뉴런 AB와 각 뉴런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물질 A, B를 나타낸 것이다.
아, 그러면 신경절이 있으니까 자율신경인데 이거 교감이냐 부교감이냐? 뭘까요? 자, 어디서 나옵니까? 척수에서 나와서 심장으로 들어가네요. 그렇지? 그럼 뭐가 돼? 아, 이거 교감이구나. 부교감은 어디서 나온다고? 연수에서 나온다 그랬어. 기역. 흥분 전도 속도는 A가 B보다 빠르다. 자, A는 말이집 뉴런, B는 민말이집 뉴런이죠. 그러니까 맞는 말. A와 B는 같은 물질이다. 교감신경은 다르죠. A에서는 아세틸콜린, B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 그래서 이거 틀린 말. B가 심장에 작용하면 심장박동이 촉진된다. 교감신경, 심장박동 증가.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 기역 디귿 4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림 가는 위와 연결된 신경 X에 자극을 가했을 때 위 내부의 pH 변화를. 아, pH가 어떻게 됐지? 내려가네. pH가 내려간다는 건 뭐지? 산성이 더 세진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다면은 위액이 pH 2잖아요. 그러니까 위액 분비가 촉진되면 pH가 내려가겠죠. 그렇지? 그럼 위액 분비 촉진한 거야. 위액 분비 촉진은 교감입니까? 부교감입니까? 아, 이거 소화기능이니까 부교감이야. 그 다음 방광과 연결된 신경 Y에 자극을 가했을 때 수축력 변화를. 그러면 자극을 딱 했는데 방광의 수축력이 줄어들었어. 이건 방광 이완이지. 방광 이완은 언제 한다 그랬더라? 방광 이완은 교감신경이 흥분했을 때. 지금 비상 상황이니까 투쟁과 도주의 상황이니까 지금 방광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그러니까 방광은 이완시켜서 소변을, 오줌을 더 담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기역. X와 Y는 모두 자율신경이다. 이거 맞는 말이고요. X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척수의 회색질에 있다 라고 했는데 부교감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연수에 있어요. 그래서 틀렸고, Y의 신경절 이전 뉴런과 신경절 이후 뉴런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이 같다 라고 했는데 Y는 뭐죠? 교감신경. 그럼 같지 않죠? 네, 틀렸습니다. 정답은 1번.